안녕하세요. 저는 방구석 헤지펀드 매니저 라일라입니다. 저는 미국에서 data scientist로 일하고 있는데요. 제 취미는 매일 주식 데이터를 받아 코드를 돌려 전략을 만들고 돈을 잃거나 벌든 제 돈을 투자해 전략을 실험해보는 것입니다. 드디어 십이월이 되었습니다. 올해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이십칠 퍼센트나 상승하며 정말로 큰 폭의 성장을 기록했는데요. 십이월을 맞아 이제 연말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올해 에스앤피 오백 상승에 가장 크게 기여한 주식들이 어떤 종목들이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투자를 할 때 흔히 앞으로 나에게 돈을 벌어다 줄 주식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먼저 하곤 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과거의 데이터를 통해 급등했던 주식들과 최고의 사이클을 이끌었던 종목들을 공부하는 과정입니다. 왜냐하면 시장은 반복되는 패턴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똑같은 패턴이 반복되지는 않지만 유사한 흐름과 차트를 통해 비슷한 상승세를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최고의 트레이더들은 과거에 급등했던 주식들의 차트를 끊임없이 공부하고 마치 외우듯 분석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특히 에스앤피 오백 지수 내에서 올해 월별로 크게 상승했던 주식들을 하나씩 선정하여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과거의 성공 사례를 공부하고 앞으로의 투자 아이디어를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 주식을 공부할 때 반드시 살펴봐야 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왜 급등했는지에 대한 이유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이런 재료와 상황을 이해해야 비슷한 상황이 다시 나타났을 때 동일한 기회를 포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그 급등을 온전히 잡으려면 언제 매수를 했어야 했는지를 분석하는 것입니다. 이 두 관점을 명확히 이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최적의 매수 및 매도 타이밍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딥러닝 에이아이 모델을 만들어 이를 활용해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찾아내곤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모델을 직접 만들기는 어렵기 때문에 보다 쉬운 방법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그 방법은 바로 이동평균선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를 나일라의 상승 모멘텀 모델이라고 부르며 주식 가격이 단기, 중기, 장기 이동평균선이 정배열을 이루는 시점을 매수 타이밍으로 설정합니다. 이런 전략을 통해 높은 확률로 주식의 급등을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방법은 제가 직접 backtest를 통해 검증한 것이며 단기 이동평균선으로는 이십일 일 이엠에이, 중기 이동평균선으로는 오십 일 이동평균선, 장기 이동평균선으로는 이백 일 이동평균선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매수 타이밍만 잘 잡는다고 해서 모든 수익을 다 챙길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매도는 예술의 영역이라고도 할 만큼 각자의 자금 상황과 투자 전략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이번 분석에서는 간단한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판다는 공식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주식 가격이 오십 일 이동평균선 아래로 내려가는 시점을 매도 타이밍으로 설정하여 상승률을 분석하고자 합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모델 주식을 보다 깊이 있게 분석하고 최적의 투자 타이밍을 이해하며 효율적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월별로 가장 이상적인 모델 패턴을 보였던 주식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일월에 가장 많이 상승한 주식은 Super Micro Computer 에스엠씨아이였지만 사실 모델 주식으로 더 적합한 종목은 엔비디아라고 생각합니다. 엔비디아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시작된 챗지피티 열풍으로 인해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이미 상승세를 보였으며 올해 일월에는 한 달 동안 무려 이십사 퍼센트의 급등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에이아이에 대한 폭발적인 수요 증가와 함께 매출과 실적이 세 자릿수 이상 증가하면서 나온 결과로 단순한 에이아이 버블이 아닌 실질적인 성장에 기반한 상승이라는 점에서 더욱 주목받았습니다. 이제 엔비디아의 상승 모멘텀 공식을 적용해본다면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일에 매수를 시작했다고 가정하고 이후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구일에 오십 일 이동평균선이 붕괴된 시점에 매도했다면 약 오십칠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는 총 백육십일 일 동안 엔비디아를 보유하고 매도했다는 가정하에 얻어진 결과이며 해당 기간 동안 정해진 공식에 따라 투자했다면 단기간에 큰 상승을 누릴 수 있었음을 의미합니다. 물론 고점을 정확히 예측하거나 횡보 기간의 길이를 미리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투자 공식을 활용한다면 누구나 단기적으로도 상당한 수익을 얻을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점에서 매우 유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월에는 에이아이 트레이닝을 위한 전력 수요 증가와 함께 유틸리티 섹터가 주목받았습니다. 특히 친환경 에너지 전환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다양한 에너지원과 친환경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는 Constellation Energy가 이월 한 달 동안 무려 삼십팔 퍼센트의 급등을 기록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급등이 발생하기 전에 이미 일월 삼십일일에 상승 신호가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이후 주가는 유월 칠일까지 꾸준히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물론 주식의 최고점에서 매도했다면 더 큰 수익을 얻었겠지만 고점을 정확히 예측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어깨에서 판다는 전략을 사용했다면 더 안정적으로 수익을 실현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 전략을 적용해 일월 삼십일일에 매수하고 유월 칠일에 오십 일 이동평균선이 붕괴되기 직전 매도했다면 약 백이십팔 일 동안 보유하며 육십이 점 팔육 퍼센트라는 높은 수익률을 기록했을 것입니다. 이후 주가는 몇 달간 횡보를 거쳤는데 이 기간 동안 자금을 다른 유망한 곳에 재투자했다면 더 큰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 사례는 상승 신호를 빠르게 캐치하고 적절한 매도 전략을 적용하면 얼마나 효율적으로 자산을 운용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삼월에는 Micron Technology가 무려 한 달 만에 약 삼십 퍼센트의 급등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반도체 수요 회복에 대한 기대감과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수요 증가로 인해 마이크론의 메모리 반도체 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미 이월 이십칠일부터 상승 신호를 보여줬다는 것입니다. 만약 이월 이십칠일에 매수했다면 유월 이십팔일까지 오십 일 이동평균선을 따라 지속적인 상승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이 기간 동안, 즉 약 백이십이 일 동안 보유를 지속했다면 사십삼 점 삼 퍼센트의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삼월의 급등 후 하락 시 매도한 투자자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원칙을 지키며 어깨에서 판다는 전략을 유지했다면 수익률을 최대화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 사례는 규칙에 따라 투자 전략을 꾸준히 실행했을 때 얻을 수 있는 결과를 잘 보여줍니다. 투자에서 중요한 것은 순간적인 급등에 흔들리지 않고 장기적인 계획과 원칙을 지키는 것입니다. 올해 사월에는 여러 빅테크 주식들이 하락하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도 상승하는 주식은 항상 존재하기 마련입니다. 자금이 한 곳에서 빠져나가면 다른 곳으로 유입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어디에서 돈이 흐르는지 파악하고 적절한 기회를 찾는다면 우리는 언제든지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사월에 주목받은 주식 중 하나는 General Electric이었습니다. 이 주식은 한 달 동안 약 십오 퍼센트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지이의 상승 이유를 살펴보면 사월 이일에 전력 및 신재생 에너지 사업부인 지이 버노버의 분사를 발표하면서 우주 산업에 집중하겠다는 전략을 시장이 긍정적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지이의 상승 시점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이미 십일월 십사일부터 상승 모멘텀 매수 신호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유월 십삼일까지 횡보가 시작되기 전까지 꾸준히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만약 상승 모멘텀 공식을 활용해 투자를 진행했다면 총 이백십이 일간 보유하며 육십육 점 칠칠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이의 분사로 탄생한 헬스케어 사업부와 지이 버노버 역시 좋은 성과를 보이며 긍정적인 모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사례는 분사와 같은 기업의 구조적 변화가 주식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보여주며 이를 활용한 투자 전략의 중요성을 잘 나타냅니다. 오월에는 태양광 에너지 회사인 First Solar가 무려 오십사 점 일사 퍼센트의 급등을 기록했습니다. 올해 에너지 관련 주식들이 전반적으로 강세를 보이는 가운데 특히 전력 에너지 수요만으로는 부족한 상황에서 대체 에너지의 필요성이 부각되며 태양광 산업의 중요성이 강조되었습니다. 이러한 시장의 관심이 First Solar의 급등으로 이어졌습니다. 특히 First Solar는 오월 이일에 매수 시그널을 보였습니다. 만약 그 시그널에 따라 매수를 했다면 오월의 급등을 모두 포착하며 한 달 만에 오십사 퍼센트의 수익을 올릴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급등 후 매도하셨던 분들은 정말 탁월한 선택을 하신 겁니다. 하지만 저는 그런 시장의 모든 타이밍을 정확히 맞출 능력이 없기 때문에 공식에 따라 오십 일 이동평균선을 기준으로 했다면 오십칠 일간 보유하고 유월 이십팔일에 매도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했더라도 이십사 점 일구 퍼센트의 수익률을 두 달 만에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이십사 퍼센트의 수익률이 적다고 느끼시고 나는 모든 매도 타이밍을 맞출 수 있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축하드립니다. 아마도 제 영상을 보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사례로 보면 원칙을 지키는 것이 이토록 힘들지만 원칙을 지키고 그것을 반복해 나간다면 한두 번의 성공이 아닌 지속적인 성공을 주식시장에서 얻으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유월에는 반도체 삼 대장 중 하나로 꼽히는 브로드컴이 이십일 점 이삼 퍼센트의 급등을 기록했습니다. 브로드컴은 유월에 십 대 일 주식 분할을 발표했으며 이 분기 실적에서 기록적인 수치를 달성하면서 시장의 기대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러한 호재가 맞물려 한 달간 엄청난 상승세를 보인 것입니다. 그러나 급등 후에는 바로 급락을 겪으며 변동성이 커졌습니다. 만약 이 시점에서 모멘텀 매매를 했다면 공식에 따라 약 칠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밖에 얻지 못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판다는 전략을 택했다면 여전히 만족스러운 수익률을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시장은 언제나 변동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꾸준히 원칙을 지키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칠월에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으로 부동산 관련 주식들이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주택 건설 시장이 강세를 보이며 건축 자재를 공급하는 Mohawk Industries는 한 달 만에 사십일 점 팔영 퍼센트의 급등을 기록했습니다. 주택 건설 시장의 활황과 함께 Mohawk Industries는 큰 수혜를 입으며 강력한 상승세를 보여준 것입니다. Mohawk Industries는 칠월 십육일에 매수 시그널을 정확히 보여줬으며 그 이전에도 이미 상승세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상승하다가 횡보를 거듭했으며 시월 이십이일에는 오십 일 이동평균선이 붕괴되며 매도 시그널을 보였습니다. 상승 모멘텀 공식을 활용했다면 구십팔 일간 보유하면서 십오 퍼센트의 수익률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물론 칠월의 급등 시점에서 매도를 결정한 분들은 더 높은 수익률을 기록했을 가능성도 큽니다. 이 사례는 상승 모멘텀을 활용하되 투자자마다 자신의 목표에 맞는 매도 전략을 설정하는 것이 중요함을 다시 한번 보여줍니다. 팔월에는 우리가 잘 아는 감자칩 제조업체 프링글스로 유명한 켈리노버의 삼십팔 퍼센트의 급등이 있었습니다. 초콜릿 제조업체 마스의 인수 제안 소식이 전해지며 이 회사의 주가가 급등했는데요. 이는 시장 참여자들에게 큰 기대감을 심어준 요인이었습니다. 공식을 활용해 팔월 오일 매수했다면 이후 시월 이십팔일까지 약 팔십사 일간 보유하면서 약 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참고로 에스앤피 오백의 연평균 수익률이 약 십 퍼센트임을 감안할 때 이렇게 단기간에 동일한 수익률을 달성했다는 점에서 이 전략의 유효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기간에 이러한 수익률을 얻는 것은 충분히 의미가 있으며 투자에 있어 전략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월에는 전력 에너지 관련 주식들이 횡보를 마치고 다시 급등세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우리가 잘 아는 Vistra Energy가 한 달 만에 무려 삼십구 점 영칠 퍼센트의 급등을 기록했는데요. 유틸리티 기업들이 다시 강세를 보이며 시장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구월 십육일에는 매수 시그널이 나타났고 현재까지도 보유 시그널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 그때 매수하여 지금까지 보유하고 있었다면 무려 칠십구 점 이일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단기간에 상당히 높은 수익률을 보여주는 사례로 매수 시그널을 활용한 전략이 얼마나 효과적인지를 다시 한번 증명해주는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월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항공사 중 하나인 United Airlines가 여행 수요 회복과 비용 절감 노력의 성과로 주목받았습니다. 특히 여행 수요가 급증하면서 항공산업 전반에 대한 회복 기대감이 커지며 한 달 만에 무려 삼십칠 점 일오 퍼센트의 급등을 기록했습니다. 유나이티드 에어라인스는 팔월부터 꾸준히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공식에 따라 정배열이 이루어진 시월 이일에 매수했더라도 현재까지 약 칠십삼 점 칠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할 수 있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까지도 지속적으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대표적인 주식 중 하나로 평가됩니다. 십일월에는 정말 많은 주식들이 급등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상승률을 기록한 주식은 Palantir Technologies였습니다. 한 달 동안 무려 육십일 퍼센트의 급등을 보였는데요. 특히 에이아이 관련 관심이 하드웨어에서 소프트웨어로 옮겨가면서 팔란티어는 이러한 흐름의 최대 수혜주로 떠올랐습니다. 여기에 실적도 기대치를 상회하며 강한 상승 모멘텀을 뒷받침했고 에이아이 소프트웨어에 대한 수요 증가, 긍정적인 시장 심리, 그리고 나스닥 상장이라는 삼 대 호재가 겹치면서 육십일 퍼센트라는 놀라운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더 놀라운 점은 이미 팔월 육일에 매수 시그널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그 시점에 매수했다면 현재까지 약 백오십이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처럼 급등 전 신호를 미리 감지하고 용기 있게 매수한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십일월은 특히 급등한 주식들이 많았던 시기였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두드러진 상승률을 기록한 팔란티어를 집중적으로 분석해봤습니다. 이렇게 열한 개 주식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월별로 이러한 주식들을 모두 예측하는 것은 누구에게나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자신만의 원칙과 모델을 가지고 주식에 접근하는 것입니다. 만약 원칙에 따라 주식을 매수하고 매도했다면 단지 시장을 이기는 성과를 거둘 뿐만 아니라 급등 주식을 미리 매수하여 상승의 대부분을 누릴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도 자신의 원칙을 세우고 이를 지켜나간다면 이러한 급등 주식들을 지속적으로 찾아낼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오늘은 간단한 매수와 매도 시그널을 활용해 이천이십사 년 에스앤피 오백에서 가장 많이 오른 열한 개의 주식을 월별로 살펴보고 저의 모델을 적용해 보았습니다. 앞으로도 과거의 모델들을 지속적으로 분석하며 왜 내가 이 주식을 매수하지 못했을까? 라는 질문을 끊임없이 되짚어보고 언제 매수해야 하는지, 언제 매도해야 하는지를 더 명확히 이해할 수 있는 매수와 매도 시그널을 발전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보다 효율적이고 확실한 투자 전략을 개발하며 그 발전 과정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전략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방구석 헤지펀드 매니저 라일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